저는 올해 62세가 된 박미영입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도 벌써 8년이 흘렀네요. 처음엔 혼자라는 게 너무 두렵고 외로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혼자만의 시간에도 익숙해졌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 것부터 시작해서 손수 내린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게 제 일상이 되었죠. 그런데 며칠 전 고등학교 동창인 순자가 갑자기 전화를 걸어왔어요. 여보세요, 미영아. 너 언제까지 혼자 살 거야? 정말 좋은 분이 계시는데 한번 만나보지 않을래? 순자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아니야, 순자야. 나는 지금도 괜찮다고 나름 당당하게 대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뭔가 꿈틀거리는 게 있었어요. 그분 정말 괜찮은 분이야. 은퇴한 항공 정비사야. 나이는 64세고 부인을 잃은 지 5년 됐다더라고. 성격도 차분하고 성실해. 키도 크고 인상도 좋아. 순자가 열심히 설명할수록 저도 모르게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어떤 분일까? 혹시 정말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을까? 사실 남편 윤수가 세상을 떠난 후로 다른 남자분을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윤수와의 추억들이 너무 소중해서 다른 사람이 끼어들 자리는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순자 얘기를 듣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윤수도 하늘에서 내가 혼자 외롭게 지내는 걸 원하지 않을 텐데. 결국 순자의 끈질긴 설득에 못 이겨서 만나보기로 했어요. 장소는 시내 중심가에 있는 아담한 카페로 정했습니다. 카페 이름이 참 예쁘더라고요. 시간의 향기라는 곳이었어요. 약속을 잡고 나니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뭘 입고 갈까, 어떤 얘기를 할까, 혹시 실망하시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들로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약속 이틀 전부터는 옷장을 뒤져가며 뭘 입을지 고민했습니다. 너무 화려하면 부담스러울 것 같고, 너무 수수하면 성의 없어 보일 것 같고, 거울 앞에서 몇 번씩 맞춰보며 괜찮나 싶었죠. 마치 20살 처녀가 첫 소개팅을 앞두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약속 당일 아침부터 가을비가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했어요. 창밖을 내다보니 하늘이 잿빛으로 흐려져 있었습니다. 우산을 챙기면서도 마음이 조급해졌어요.
혹시 비 때문에 약속이 취소되는 건 아닐까 걱정도 됐죠. 그런데 오전 10시 정각에 건호 씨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정시에 만나 뵐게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약속 시간 30분 전에 카페에 도착했는데 이미 건호 씨가 창가 자리에 앉아 계셨어요. 순자가 묘사한 것보다 실물이 훨씬 인상이 좋으셨습니다. 단정하면서도 품격이 있어 보였어요. 키도 175cm 정도로 제법 훤칠하셨고요. 안녕하세요, 박미영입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인사를 건네자 건호 씨도 환하게 웃으며 벌떡 일어나셨어요. 아, 정말 반갑습니다, 미영 씨. 순자 씨한테 정말 많은 얘기 들었습니다. 목소리가 낮고 차분해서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건호 씨가 메뉴를 보며 뭘 드실지 물어보셨어요. 저는 따뜻한 차가 좋겠다고 했더니 자몽차 2잔을 주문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창밖 빗방울을 바라보며 이런 날씨에 나와주셔서 고맙다고 하시더군요. 진심이 담긴 말투였어요. 우리는 서로의 근황부터 차근차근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건호 씨는 대한항공에서 30년 동안 항공정비사로 일하셨다고 하시더군요. 비행기 엔진 하나하나를 점검하는 게 얼마나 섬세하고 책임감이 필요한 일인지 설명해 주시는데 말씀하시는 모습에서 자부심과 프로의식이 느껴졌습니다. 저도 젊을 때 시중은행 여의도 본점에서 15년 동안 일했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둘 다 꼼꼼함과 정확성이 생명인 직업에서 일했던 거네요. 참 신기한 인연입니다. 건호 씨가 그렇게 말하며 웃으시는데 뭔가 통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창밖으로 비가 계속 촘촘히 내리고 있었습니다. 빗소리가 카페 안을 더욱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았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편안하게 누군가와 대화를 나눈다는 게 새삼 좋았습니다. 건호 씨는 차를 마시는 것도 우아하게 하셨고 제 얘기를 들을 때도 고개를 끄덕이며 집중해서 들어주셨어요. 그 카페에서의 첫 만남이 끝나고 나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이상하게 설렜어요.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감정이었는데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건호 씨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미영 씨와 대화하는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또 만나뵐 수 있을까요? 그날 이후로 우리는 매일같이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어김없이 건호 씨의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미영 씨 안녕히 주무셨나요? 오늘 날씨가 쌀쌀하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저녁에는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 뭘 드셨는지까지 자세히 물어보시더라고요. 전화 통화도 자주 했어요. 건호 씨 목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참 편안해졌습니다. 부인을 잃고 혼자 지낸 지 5년이 됐다고 하시면서 가끔 밤에 혼자 있으면 정말 적막해서 견디기 힘들다고 털어놓으시더군요. 저도 그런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공감이 많이 됐어요. 일주일 후 건호 씨가 다시 만나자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이 사는 동네 근처 올림픽 공원에서 산책을 하며 얘기하자고 하시더군요. 가을 단풍이 예쁘게 물들어 있을 시기라고 하시면서요. 약속 장소에 나가니 건호 씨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공원으로 가는 길에 건호 씨 집 앞을 지나게 됐는데 꽤 고급스러운 레지던스에 살고 계시더라고요. 20층짜리 아파트였는데 로비도 넓고 경비원도 정중했어요. 역시 대기업에서 오래 일하신 분이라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구나 생각했습니다. 건호 씨가 저를 잠깐 로비까지 안내해 주시면서 여기가 제가 사는 곳입니다 하고 소개해 주셨어요. 올림픽 공원 호수 둘레길을 걸으며 더 깊은 얘기들을 나누었습니다. 건호 씨는 부인과의 추억들을 담담하게 들려주셨어요. 30년을 같이 살았는데 갑자기 암 선고를 받고 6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다고 하시더군요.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지금도 가끔 꿈에 나타나신다고 하시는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미영 씨를 만난 건 정말 하늘이 내려주신 인연 같아요. 이 나이에 다시 이런 설렘을 느낄 줄 몰랐거든요. 공원 벤치에 앉아 건호 씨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실 때 제 마음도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희는 같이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달콤한 시간들이 보름 정도 계속됐어요. 거의 매일 문자를 주고받고 이틀에 한 번씩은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때로는 1시간씩 통화를 하기도 했죠. 건호 씨와 얘기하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젊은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10월 30일 아침 평소와 다르게 이른 시간에 건호 씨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어딘지 급해 보였습니다.
미영 씨, 죄송한데 갑자기 큰일이 생겨서 몇 일 연락이 어려울 것 같아요. 제주도에 있는 형님이 갑자기 쓰러지셔서 지금 당장 내려가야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말을 듣고 당연히 가족이 우선이라고 걱정하지 말고 다녀오라고 했어요. 건호 씨가 그렇게 급하게 연락을 끊고 나서부터 정말로 연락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급한 일이 생긴 건가 싶어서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하루 이틀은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죠. 병원에 있으면 연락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 가족 간병으로 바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사흘, 나흘이 지나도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안부 문자를 보내도 읽음 표시조차 뜨지 않고 전화를 걸어도 계속 꺼져 있다고 나오더군요. 점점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급한 일이라도 하루에 문자 한 통 정도는 보낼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혹시 사고라도 난 건 아닐까, 정말 위급한 상황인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밤에 잠들기가 어려워졌습니다. 하루 종일 핸드폰만 들여다보게 됐고 혹시 건호 씨에게서 연락이 올까봐 화장실 갈 때도 핸드폰을 들고 다녔어요. 친구들과 만나서도 온통 건호 씨 생각뿐이었습니다. 이런 제 모습이 한심하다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더라고요. 일주일이 지나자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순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사정을 얘기하고 건호 씨 소식을 알아달라고 부탁했어요. 순자도 이상하다며 자기가 아는 사람들을 통해 알아보겠다고 했죠. 그런데 며칠 후 순자에게서 온 전화를 받고 정말 천둥을 맞은 것 같았습니다. 미영아, 정말 미안해. 내가 제대로 확인하지 못했나 봐. 그 사람이 너한테만 그런 게 아니었어. 순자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무슨 소리인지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순자가 더 자세히 설명해 줬을 때 정말 믿을 수가 없었어요. 건호 씨가 여러 중년 여성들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해서 마음을 얻고 나면 핑계를 대고 사라지는 걸 반복하고 있다는 거예요. 순자 친구의 언니도 몇 달 전에 똑같은 일을 당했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끊어졌다고요. 더 충격적인 건 건호 씨가 보여줬던 그 고급 레지던스도 그의 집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어요. 월 단위로 빌리는 단기 임대 숙소였다는 겁니다.
여러 여성들을 만날 때마다 다른 숙소를 임대해서 마치 자신의 집인 것처럼 속여왔다는 거죠. 순자가 직접 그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서 확인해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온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동안 제게 보여줬던 모든 모습들이 연기였다는 걸 깨달으니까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세심한 문자 메시지, 따뜻한 전화통화, 진심 어린 고백까지 모든 게 각본이 있는 거짓말이었던 거죠. 순자야, 나 정말 바보였구나. 이 나이에 어떻게 이렇게 쉽게 속을 수 있지. 전화기를 붙잡고 오열이 터져 나왔어요. 몸이 덜덜 떨렸고 숨쉬기도 힘들었습니다. 순자도 전화기 너머에서 같이 울면서 미안하다고, 자기가 제대로 확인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계속 사과하더군요. 전화를 끊고 나서 거울을 보니 너무 초라한 제 모습이 보였어요. 볼이 빨갛게 달아올라 있고 눈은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62살 할머니가 사랑에 빠진 처녀처럼 들떠있던 모습을 생각하니 더욱 부끄러웠어요. 그날 밤 잠들지 못하고 계속 생각에 잠겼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어떻게 그 사람을 의심하지 못했을까? 자책감과 수치심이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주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면 얼마나 비웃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특히 아들 녀석이 알면 뭐라고 할까 걱정됐습니다. 며칠 동안 집에서 나가지도 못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나가려다가도 다시 들어왔습니다. 혹시 누가 저를 보고 저 할머니 남자한테 속았다더라 하며 손가락질하는 것 같았거든요. 거울을 볼 때마다 너무 한심한 내 모습만 보였어요. 그렇게 집에만 틀어박혀서 자책하며 지내고 있을 때 순자가 찾아왔어요. 미영아, 이러면 안 돼. 그런 나쁜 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상처받을 필요 없어. 순자가 제 손을 잡고 위로해 주는데 또 눈물이 났습니다. 순자는 며칠 후 문화센터에서 하는 서예 수업을 같이 듣자고 제안했어요. 집에만 있으면 자꾸 안 좋은 생각만 들 테니까 밖으로 나와서 뭔가 새로운 활동을 해보라고 하더군요. 처음엔 사람들 만나기 싫다고 집에서 쉬고 싶다고 했지만 순자가 워낙 끈질기게 설득해서 결국 따라 나섰습니다. 11월 중순 서예 수업 첫날이었어요. 문화센터 3층에 있는 작은 교실이었는데 10명 정도의 중년분들이 앉아 계셨습니다.
선생님을 소개받았는데 정말 인상이 온화하신 분이었어요. 이성우 선생님이라고 하셨는데 명덕 초등학교에서 35년 동안 교직에 계시다가 작년에 퇴직하신 분이었습니다. 첫 수업에서 선생님이 자기소개를 하시는 모습을 보니 건호 씨와는 완전히 다른 분이었어요. 화려하거나 감동적인 말씀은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담담하게 서예의 기본 자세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어요. 붓을 잡는 법, 먹을 갈 때 주의할 점, 종이에 글자를 쓸 때 균형 잡는 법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떤 학생이 실수해서 먹물을 흘려도 절대 다그치지 않으시고 괜찮다고 웃으며 휴지로 닦아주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말씀도 항상 낮은 목소리로 차분하게 하셨고 학생들 한 명 한 명의 글씨를 보며 좋은 점을 먼저 찾아서 칭찬해 주셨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나면 선생님은 혼자서 교실 정리를 다 하셨어요. 책상을 닦고 붓을 정리하고 바닥에 떨어진 종이 조각까지 하나하나 주워 담으시더라고요. 제가 도와드리겠다고 하니까 아, 고맙습니다 하시면서도 괜찮다고 사양하셨어요. 하지만 그 모습에서 진정한 성실함과 책임감이 보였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수업 전에 일찍 와서 교실을 준비하시거나 수업 후에 정리하시는 선생님을 도우면서 조금씩 얘기를 나누게 된 거죠. 선생님도 3년 전에 부인을 폐암으로 잃고 혼자 지내고 계시다고 하시더군요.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점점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건호 씨처럼 감상적이고 극적인 표현은 전혀 하지 않으셨지만 오히려 그런 담담함에서 더 큰 신뢰감이 느껴졌습니다. 부인을 떠나보낸 얘기를 하실 때도 눈물을 글썽이거나 하지 않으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담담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내가 아팠을 때 3년 동안 간병을 했어요. 그때가 제일 힘들었지만 동시에 가장 소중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진심이 묻어났어요. 화려한 말은 아니었지만 깊은 사랑이 느껴지는 표현이었습니다. 서예 수업이 끝나고 나면 가끔 선생님과 문화센터 1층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얘기를 나누게 됐어요. 선생님은 항상 제가 먼저 주문하라고 하시고 계산할 때도 자연스럽게 본인이 하셨어요. 하지만 전혀 과시하는 기색이 없었어요. 그냥 당연한 일을 하는 것처럼 행동하셨죠.
어느 날 수업이 끝나고 밖으로 나오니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저는 우산을 안 가져와서 당황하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조용히 우산을 펴서 저에게 씌워주셨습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냐고 물어보니 괜찮다고 하시면서 본인은 근처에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선생님도 집이 멀었는데 그냥 저를 위해서 거짓말을 하신 거였어요. 그런 작은 행동들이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선생님에 대한 신뢰가 생겼습니다. 건호 씨는 말로는 정말 그럴듯하게 했지만 실제 행동에서는 진심을 찾을 수 없었거든요. 반면 선생님은 말은 많지 않으셨지만 행동 하나하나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12월 어느 추운 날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제안하셨어요. 미영 씨 괜찮으시면 이번 주말에 덕수궁 돌담길을 같이 걸어보실래요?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좋은 전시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선생님의 제안을 듣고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건호 씨 일 이후로 남자분과의 만남이 두려웠는데 선생님과는 자연스럽게 편안한 기분이 들었어요. 주말에 만나서 덕수궁을 걸었는데 정말 좋았어요. 선생님은 서두르지도 않으시고 제 걸음에 맞춰 천천히 걸으셨습니다. 중간중간 제가 힘들어하면 벤치에서 쉬자고 하시기도 하고 추우면 따뜻한 곳으로 들어가자고 하시기도 했어요. 모든 게 자연스럽고 배려심이 넘쳤습니다. 미술관에서 그림을 보면서도 선생님은 저에게 작품 해석을 강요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각자 느끼는 대로 보면 된다고, 좋은 그림 앞에서는 말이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여유로운 모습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렇게 선생님과 조금씩 가까워지면서 깨달은 게 있었어요. 진짜 좋은 사람은 말로 자신을 과시하지 않는다는 것 말입니다. 건호 씨는 첫 만남부터 운명이니 설렘이니 하는 감정적인 단어들을 자주 썼어요. 반면 선생님은 그런 말은 전혀 하지 않으시지만 행동으로 마음을 보여주셨죠. 어느 날 선생님이 직접 담근 김치를 가져다 주셨어요. 부인이 살아계실 때 김치 담그는 법을 배워뒀다면서 혼자 먹기 아까워서 나눠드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집에 가서 그 김치를 먹어보니 정말 맛있었어요. 무엇보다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쉬었을 때도 선생님은 약국에서 목감기에 좋다는 배도라지차를 사다 주셨어요. 무리하지 말고 푹 쉬라고 하시면서요. 그때 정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게 진짜 배려구나 싶었어요. 1월이 되면서 선생님과의 관계도 조금 더 깊어졌어요. 새해 첫 서예 수업 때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미영 씨 덕분에 새해가 더 기대됩니다. 조용한 목소리였지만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날 집에 돌아가면서 생각해 봤어요. 건호 씨와 선생님의 차이가 뭘까? 건호 씨는 저를 감동시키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거짓이었고, 선생님은 특별히 감동적인 말을 하지 않으시지만 모든 행동이 진실했어요. 사랑이라는 게 화려한 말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배려에서 시작되는 건가 봅니다. 어느 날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어요. 미영 씨, 저와 좀 더 자주 시간을 보내도 될까요? 물론 부담스러우시면 지금처럼 해도 괜찮습니다. 선생님다운 신중한 제안이었어요. 저도 그러고 싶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제는 확신이 서요. 진짜 사랑은 달콤한 말이 아니라 꾸준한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것을. 건호 씨 같은 사람한테 속았던 경험이 오히려 진짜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해준 것 같아요. 62살에 다시 찾은 사랑이지만 이번에는 확실합니다. 허상이 아닌 현실이고 거짓이 아닌 진실이거든요. 상처를 받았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더 현명해질 수 있었어요. 지금 이 순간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